고차원적 존재로 살아가기 이 편 파동을 읽는 법, 에너지의 언어를 해독하다. 우리가 현실을 해석할 때 대부분은 눈에 보이는 정보를 기준 삼습니다. 말, 행동, 표정, 상황. 하지만 고차원 의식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읽습니다. 그들은 이면에 흐르는 파동을 읽습니다. 즉 겉으로 드러난 형상 너머의 에너지, 진동, 의식의 결, 비언어적 정보의 흐름을 감지하는 것이죠. 파동을 읽는다는 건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 또는 특정 상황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그 에너지가 어디서 오는지를 의식적으로 감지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누군가가 차갑게 말했을 때 그 말의 표면에만 주의를 기울이면 상처받기 쉽습니다. 하지만 고차원적 존재는 그 말의 파동을 느끼며 이렇게 봅니다. 이 말은 공격처럼 들리지만 이 사람은 지금 자신의 내면 상처를 반사하고 있구나. 이처럼 파동을 읽는다는 건 상황과 사람의 파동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감지하는 일입니다. 파동을 읽기 위해선 직관적 지각, intuitive perception이 필요합니다. 다층적인 정보를 통합적으로 읽는 능력이에요. 고차원적인 존재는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이 에너지의 질감은 어떤가, 이 말의 뿌리는 두려움인가, 욕망인가, 결핍인가 라고 느끼는 상태에 들어갑니다. 직관이 깨어날수록 우리는 말보다 에너지 필드를 먼저 읽게 됩니다. 이때 중요한 건 비판이나 판단이 아닌 관찰자의 의식입니다. 일 단계, 정지, 슬로우 다운. 감정 반응이나 판단이 일어나기 전 자신의 파동을 멈추고 침묵의 공간에 들어갑니다. 이 단계, 느낌, 펠트 센스. 상대의 말보다 그 사람이 풍기는 전체적 진동의 분위기를 느낍니다. 이건 촉감처럼 느껴지는 감각 정보입니다. 삼 단계, 심상, 이미지. 어떤 사람이나 상황을 떠올릴 때 이미지나 색, 특정한 상징이 떠오를 수 있어요. 파동은 종종 상징화된 형태로 메시지를 전합니다. 사 단계, 내면 반응 체크. 내가 어떤 반응을 하고 있는지를 의식적으로 관찰합니다. 이 반응 자체가 상대 파동에 대한 반영일 수 있죠. 오 단계, 판단이 아닌 인식. 이 파동은 좋은가, 나쁜가의 이분법이 아니라 어떤 의식에서 비롯되었는가를 바라보는 존재적 인식이 필요합니다. 왜 우리는 파동을 읽어야 할까요? 그것은 자신의 진동을 지켜내기 위함입니다. 상대가 아무리 강한 에너지를 발산하더라도 내가 그 파동을 읽기만 하고 반응하지 않는 순간 그 파동은 더 이상 나를 끌어당기지 못합니다. 이것이 바로 파동의 비동조, non-resonance 상태입니다. 의식이 고요하게 관조의 자리에 있을 때 외부의 파동은 스쳐 지나갈 뿐 나의 필드를 침범하지 못합니다.
사실 우리는 원래 다 파동을 읽을 줄 압니다. 어린아이일수록 말보다 기운을 먼저 느끼죠. 하지만 사회화, 논리, 판단, 감정 억제 속에서 우리의 파동 감각은 닫혀버립니다. 이제는 다시 그 감각을 기억해내는 시기입니다. 호흡을 느끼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감각을 깨우는 것. 이 단순한 연습들이 파동을 읽는 문을 다시 열어줍니다. 당신이 타인의 파동을 읽는 깊이만큼 자신의 파동도 더 정밀하게 감지하게 됩니다. 즉, 파동을 읽는다는 것은 곧 자기 인식의 확장입니다. 더 이상 외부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에너지 필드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존재로 거듭나는 것이죠. 모든 말은 파동의 그림자입니다. 그림자에 반응하지 말고 파동을 인식하라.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반응하는 존재가 아니라 현실을 조율하는 존재가 됩니다.